화내지 말라는 그 말, 이제야 이해됩니다. 살다 보니 작은 일에도 금세 화를 내고 늘 후회만 남았죠. 분노로 눈앞이 캄캄해진 순간들이 참 많았습니다. 화내고 나면 주변 사람들의 표정이 떠올라 마음이 더 무거워졌습니다. 스스로를 돌아볼 기회를 놓쳤다는 생각에 잠 못 이루기도 했죠. 하지만 한 걸음 물러서 마음을 들여다보니 분노는 결국 허공에 부딪혀 스스로 무너지는 벽과 같았습니다. 속상할 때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 보세요. 한 호흡 한 호흡이 불안과 초조를 차분히 가라앉힙니다. 그리고 나에게도 다정한 말을 건네보세요. 괜찮아, 잘하고 있어 라고. 이제는 확실히 알겠어요. 화를 다스리는 그 순간이야말로 진정한 내가 살아 숨쉬는 시간임을 필요할 때 다시 꺼내보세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행복이 곧 다가옵니다.